안녕하세요. 방수자당구TV 김원석입니다 오늘은 실전에서 정말 많이 나오는 배치를 가져왔습니다. 빗껴치기로 공략을 하는 배치인데 거의 대부분 키스를 나서 득점에 실패하는 그런 배치예요이 배치가 왜 키스가 나며 그리고 키스를 뺄수 있는 어떤 요령이 있겠죠? 그 요령과 키스를 빼면서 득점까지 다 이루어내는 그런 방법을 오늘 배워보겠습니다. 그러면 저와 같이 득점하러 가봅시다! 자, 오늘 배워볼 배치입니다. 1적구는단 쿠션으로는 한칸 반, 장쿠션으로한 칸에 교차하는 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2적구는 반대편에서 장 쿠션으로는 두 칸, 단 쿠션으로는 한 칸에 교차하는 점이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 이적구는 장쿠션으로 한 칸, 단쿠션으로 반 칸에 교차하는 점에 있고, 딱 봐도 비켜치기 쳐서 이렇게 돌면 맞겠죠? 자, 실전에 이런 배치가 온다면 지금 쉬워 보이는 초이스 하나도 없죠? 그래서 이적구 노란공으로 비켜치기 형태로 공략들을 대부분 합니다. 하지만 그냥 치면 분명히 이런 키스들 엄청나요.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이렇게 바로 키스 나죠 자 제가 한번 더 쳐보겠습니다 이번에 조금 얇게 쳐볼게요 아이고 동일한 모양으로 키스가 또 났습니다 자 어떻게 잘 치면 키스가 빠질 수도 있겠죠 이번에 조금 두껍게 쳐볼게요 아 여지없이 키스가 났습니다. 자, 이제 보시는 분들도 슬슬 열이 받죠? 그러면 내공을 진짜 빠르게, 빛보다 빠르게 일적구를 세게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엄청 많이 쳐봤지만 다 키스가 났습니다. 이제부터 이런 배치에서 키스가 나는 어떤 조건, 그것부터 알아야 왜 키스가 나는지 알겠죠. 그 이유를 알려드릴게요. 상단으로 왔습니다. 이런 조건일 때 키스가 많이 나요. 먼저 일적구의 위치는 한 2포인트에서 코너를 잇는 선, 이런 선과 네 번째 포인트에서 코너를 잇는 선, 이런 삼각형 안에 위치되어 있을 때 키스가 많이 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조건, 일적구가 그곳에 위치했을 때 일적구와 내공이 코너를 바라보는 일자선상에 딱 위치가 되어 있으면 이제부터 키스 날수 있는 조건이 또 생겨난 거예요. 그러니까 내공이 지금 이쪽으로 벗어나 있어요. 그럼 일자가 아니죠. 그럼 이때는 키스가 안 나는 조건인 거예요. 지금처럼 코너와 일적과 내공이 일자선상일 때, 이런 때는 키스가 엄청 많이 납니다. 그리고 또한 가지, 일적과 내공의 거리가 한한 한 포인트 이상 정도의 거리가 떨어져 있으면 키스가 엄청 잘 납니다. 오히려 엄청 가까이 있어요. 그러면 빼는 방법이, 쉽게 빼는 방법이 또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은 한 포인트 이상 이런 거리가 있을 때 아주 위험한 겁니다. 그리고 1, 2적구가 이런 조건에 충족이 됐을 때 2적구가 지금 코너를 좀 널널하게 돌아야 맞는 상황이죠. 이런 세 가지 조건이 다 부합이 되면 거의 90% 이상 키스가 나는 조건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럴 때왜 키스가 날까요? 보세요. 지금 내공의 진로는 일적구를 맞고 이런 부근에서 이런 형태로 지금 날라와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딱 봐도 두께는 절반이나 절반보다 조금 못 미치는 두께를 써야 되겠죠? 그리고 회전량도 써야 돼요. 그러면 내공이 여기까지 오는 데는 큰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회전을 이용해서 여기 가는 데도 아무 문제가 없어요. 하지만 그 두께를 치면 내가 이쪽으로 갈 동안 얘는 이쪽이나 뭐 이쪽이나 이쪽 뭐 이쪽 부분으로 오겠죠. 열로 분리가 되고 내려오는 속도랑 일적구가 분리돼서. 장쿠션을 맞고 올라오는 속도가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이제는 무조건 만날 수밖에 없는 그런 조건들이 되는 거예요. 공두 개의 크기가 있기 때문에 그걸 피하기가 너무 어려워지는 상황입니다. 이제 다시 한번 쳐볼 테니까 내공의 움직임과 일적구의 움직임을 잘 보고 어떤 속도로 다녀서 어디서 만나는지를 잘 봐주세요. 자 보세요. 서로의 공 크기가 있기 때문에 전... 때 피할 수가 없겠죠. 자, 이 배치에서만 키스가 유독 날 수도 있다고 생각할 수 있어서 제가 배치를 좀 임의로 바꿔 보겠습니다. 일적구를 한이 정도 올려볼게요. 그리고 내공은 일적구와 코너로 일자로 나야 되겠죠? 그러면 지금 일적구는투 포인트와 네 번째 포인트 안에 위치되어 있고, 내공과 일적구가 코너를 바라보는 일자 선상에 위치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배치도 키스가 날수 있다는 거예요. 제가 한번 맞추려고 평범하게 한번 쳐보겠습니다. 보세요. 이렇게 키스가 나죠? 자, 이 배치도 보겠습니다. 지금 1적구는투 포인트와 네 번째 포인트 안쪽에 위치해 있고, 내공과 1적구의 라인도 지금 코너랑 딱 일자 라인이에요. 이 배치도 거의 키스란 얘기예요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 보세요. 바로 키스죠? 자, 주의사항이 하나 있습니다. 지금 이런 배치에서는 거의 90% 이상 키스라 그랬죠. 근데 1적구가 코너 쪽으로 많이 근접한 상황에 내공과 일자 형태예요. 이런 때는 100% 키스예요. 그러니까 이런 공은 비껴치기로 초이스를 하면 아예 안 돼요. 그리고 또한 가지, 일적구가 이렇게 코너에서 엄청 멀어진 상황이에요. 테이블 중앙에서 더 이쪽으로 와버렸죠. 이때는 내공과 일적구가 일자로 있어도 키스를 뺄수 있는 확률이 조금씩 높아집니다. 자, 제가 한번 쳐볼게요. 보세요. 이렇게 키스가 빠지죠? 그러니까 멀어지면 키스 뺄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배치에서 비켜치기를 채면 안 되냐? 그거 아닙니다. 아까 90%라고 했죠? 10% 정도는 뺄수 있는 확률이라는 게 있다는 겁니다. 그 확률은 뺄수 있는 기술을 알고 있으면 뺄수 있다는 거예요. 이제부터 그 기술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배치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이제부터 두께 당점 수트로 키스가 빼는 요령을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자, 먼저 두께입니다. 아까는 평범한 두께를 사용해서 일적구가 수직이나 거의 뭐 이쪽으로 왔죠. 그러면 내공이 그냥 자연스럽게 분리되고 이쪽에서 키스가 났었어요. 하지만 키스를 빼기 위해서는 일적구의 두께를 이 정도까지 올수 있는 좀 두툼한 두께를 사용할 겁니다. 지금 기울기에서 한 70, 80%의 두께를 써줘야 일적구가 이쪽 방면으로 올 수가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아까는 이쯤에서 출발하면서 이렇게 만났었죠. 지금은 두꺼운 두께를 치니까 일접구는 이쪽으로 오고 내공은 약간 위쪽으로 분리가 될 겁니다. 그러면 올라가는 동안 이쪽에 이제 공간이 크게 만들어졌죠. 그 공간으로 내공이 진행될 수가 있어서 키스가 빠지는 거예요. 근데 두꺼운 두께를 치고 약간 위에서 출발하기 때문에 많은 회전량이 필요하겠죠? 옆단 3팁을 줍니다. 하지만 임팩트 있게 쳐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일접구도 빨라지고 내공의 분리도 커지면서 다시 또 이쪽에서 만나는 키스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임팩트 전혀 없이 3팁만 주고 자연스럽게 굴려놓고 부드럽게 이쪽으로 보내놔야 얘는 두껍게 가고 그 공간 안에서 키스가 완벽하게 빠지는 거예요. 100번 듣는 것보다 한번 보는 게 낫습니다. 제가 쳐볼게요. 자, 일적과 내공이 다니는 모양을 유심히 봐주세요. 자, 보세요. 공간이 생기면서 내공이 빠져나오죠? 득점에 쌍공! 금방 키스가 아주 접전으로 빠졌죠? 이게 뭐 재수가 아니냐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재수가 아니고 제가 기술을 딱쓴 거예요. 다시 한번 쳐볼 테니까 또한번잘 봐주세요. 이렇게 키스가 빠져나갑니다. 재수 아니죠. 아직도 재수로 빠졌다고 생각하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마지막으로 한번더 쳐보겠습니다. 이거 진짜 재수 아니고 기술입니다. 와우! 보세요. 키스가 빠지고 득점에 성공하죠. 성공. 자 이번에는 배치를 한네 번째 포인트에 일자선상에 위치해 놨어요. 아까 이때 평범하게 치면 키스 많이 났죠. 하지만 우리는 키스 빼는 법을 이제 압니다. 일적구의 두께를 이쪽으로 가는 두께가 아니라 이쪽으로 갈수 있게끔 한 7, 80% 두툼한 두께를 설정하고 회전 당점을 3팁을 준 다음에 자연스럽게 약간 뒤쪽으로 분리가 되겠죠. 일부러 뭐 끌고 그럴 필요는 없어요. 그럼 이제 많은 공간이 확보가 되겠죠. 일적구가 이렇게 가니까. 그러면 회전으로 자연스럽게 이적구를 향해 갈 수가 있어요. 그렇다고 세게 치면 키스 날수 있습니다. 부드럽게 쳐야 돼요. 이렇게 키스가 안전하게 빠지고 득점도 성공합니다. 성공! 자, 이 배치를 한번 보겠습니다. 아, 이런 배치를 진짜 키스를 뺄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하겠지만 지금 뺄수 있습니다. 일적과 내공이 지금 투 포인트 부근에 코너랑 일자 선상이에요. 오늘 요령대로 친다면 일적구를 좀 두툼하게 이쪽으로 보내고 내공을 이쪽으로 분리를 시킨 다음에 이제 공간이 좀 생기겠죠. 올라가기 전에 회전력으로 탁 빠져나오면 키스가 빠집니다. 부드럽게 쳐주는 게 중요해요. 이렇게 키스가 빠지면서 득점이 됩니다. 성공! 자, 마지막으로 한가지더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오늘의 배치로 돌아왔는데, 아까 조건에서 일적구와 내공이 이렇게 근접한 상황의 일자 형태면 키스를 뺄수 있다고 했었죠. 이게 왜 그러냐 하면, 아까 오늘의 배치에서는 내공이 여기서 출발하지만, 지금은 얇은 면을 치면 여기서 출발하겠죠. 그리고 얇은 면을 치기 때문에, 일적구의 움직임은 여기서 얼마 가지가 않습니다. 그럼 내공이 여기서 분리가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내려갈 때 내공이 들어올 수가 있는 거예요. 제가 한번 쳐볼게요. 내공을 일자로 보낸다는 생각으로 얇게 치면, 이렇게 치면 키스가 날 일이 없는 거예요. 득점의 성공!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 레슨 어떠셨나요? 오늘 아주 고급 기술을 하나 배운 거예요. 하지만 이 기술을 발휘해서 키스를 빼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키스가 날수 있는 조건들을 실전에서 인지하는 그 내용이 중요한 겁니다. 아 이런 배치가 뜨면 키스가 있구나. 아 그러면 김프로한테 배운 기술을 한번 써봐야겠구나. 요 정도만 돼도 키스를 뺄수 있는 확률이 조금은 올라가겠죠. 그리고 막상 연습해 보면 제가 고급 기술이라고는 했지만 크게 어려운 스트록이나 두께나 당점이 아니에요. 편안하게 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구장 가서 연습 많이 해보시고 실전에 이런 배치 왔을 때 멋지게 키스 빼고 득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영상 가지고 찾아올게요. 다음 시간에 또 봅시다.